잡다. 짧게 일성으로 짭. 수를 세다. 이번에는 삼성입니다. 짧게 납. 기억하다는 짬. 짧게 평성이고요. 멈추다. 윷. 짧게 일성. 놀다. 렌. 짧게 이성인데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놀다 뿐만 아니라 피아노 치다, 뭐 야구하다, 축구하다, 영어에 거의 플레이의 느낌으로 많이 쓰입니다. 치다, 띠, 길게 평성이죠. 들어가다는요, 두 단어가 돼야 됩니다. เข้า, 요게 바로 들어, ไป, 가다. 그러면 들어오다는 เข้า, 역시 짧게 이성이고 มา, 오다. 나가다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이게 일단 나가는 건데요. ไป, 합쳐져서 ออกไป, 나가다. 나오다는 ออก มา.